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네랄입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진행하면서 경험에 비춰보면 시작하기 전 마음가짐과 어, 그 준비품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다이어트를 시작했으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마음가짐이 중요하고요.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자기 몸에 속삭임 소리를 주고받으면서 끝까지 버시기까지 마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단식을 자주 하다 보면 신체 리듬이 깨져서 몸에 변화가 올 수 있는데 그럼 건강이 나빠집니다. 그리고 장이 건강해야 쉽게 살이 찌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식이잖아요. 단식을 하면서 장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은 십 일이 지나야 몇십 년 동안, 어, 그 장벽에 붙어서 독소를 내보내던 숙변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꼭 단식을 십 일 남아 해야 합니다. 둘째, 우선 그 다이어트 하는 기간에 취미로 할 수 있는 것을 계획하고 준비하세요. 자기가 좋아하는 책도 좋고요. 뜨개질도 좋고요. 그동안에 배우고 싶은 악기들도 좋고요. 청소도 좋고요. 그렇게 둥둥, 어, 일감을 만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 감식기 삼 일 내지 오 일, 절식기 십 일 내지 십오 일, 버식기 이십 일 내지 삼십 일 이렇게 하는 기간에 자기 몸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을 읽어보면서 진행하시면 좋겠어요. 절식기가 여러분들은 제일 힘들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버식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누가 이기는가 보자 하고 버식기 기간에는 매일매일 모지름을 쓴 것 같아요. 네 번째로는 삼 단계를 거치고 나면 성과가 좋으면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단식을 시작해서 적정 체중까지 가려는 욕구가 생겨요. 그런데 시작만 하고 하루 이틀 지나서 그만두게 됩니다. 몸에 이상한 반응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추천하고 싶은 것은 어, 그 요요 현상 없이 몸무게를 유지하면서 이제 일 년 있다가 음, 구월 달 아니면 오월 초쯤 음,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왜 계절이 구월과 오월이라면 이제 우리가 단식 기간을 거치면서 몸이 저하가 되면서 추위에 민감하고 더위에 민감해요. 그래서 오월과 구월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몸도 어, 그 이제 내린 그 중량에 대한 그 인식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몸이 인식하는 그 기간이 이 육 개월부터 구 개월 이 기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 어, 내가 복부를 항상 이걸로 그 다이어트 하는 기간에는 그냥 마사지를 해줬거든요. 예, 그것은 어, 위랑 장이랑 그 뽀근하면서 꼬이는 듯한 그런 아픔? 그런 느낌? 어쨌든 그런 매우 불편한 그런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이것으로 이제 그 시간이 있을 적마다 풀어주곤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정말 좋았어요. 음, 그리고 내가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소리는 어, 몸이 불편한 증상이 저와 비슷하다면 이 꿀물 다이어트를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 어, 제 증상으로 말한다면 두통이 너무 심해서 어, 그 눈이 쏟아지는 것 같처럼 정말 머리가 아팠거든요. 그리고 뒷목이 항상 뻣뻣해서 어, 기분이 좋아지는 날이 정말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변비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명치 끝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돼서 먹어도 뚱, 안 먹어도 뚱, 입맛도 뭐 크게 없었고요. 어, 목에 이물감이 항상 있어요. 그리고 어, 다리 관절이 너무 아파서 계단을 오르내릴 적에 정말 난간을 기대고 오르내리는 그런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정말 이제 그 티비를 보면서 좋다고 하는 것은 다 사 먹어 봤고, 정말 할 수 있는 일은 뜸도 떠보고, 어, 침도 맞아보고 정말 아픈 사람이 어, 무엇을 못했겠어요. 정말 다 해본 것 같아요. 그런데도 어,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에, 이 그 사십 일 동안 어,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나니 우선, 어, 두통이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위가 아픈 것이 전혀 없어졌어요. 정말 음식이 에, 정말 소화가 잘 되고, 어, 맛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목의 이물감은 아직까지는 없어지지는 않았는데 예, 관절이 아파서 계단 오르내리는 것이 예, 힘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침대에서 이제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이제 바닥에서 이불 깔고, 어, 잠을 자곤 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나서 침대에서 자도 허리가 아프지 않는 거예요. 정말 변화가 너무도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지금은 변비가 도저히 없어요. 그래서 아, 좋은 약도 좋은 치료도, 어, 다 때가 있는 법이로구나. 아, 그리고, 음, 자기 적정 체중에서 십 킬로그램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은 음, 이 생수 다이어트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어, 만약에 자기 적정 체중에서 이제 그저 오 킬로그램까지밖에 안 되시는 분들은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어, 제가, 어, 욕심에 그냥 오 킬로그램를 빼겠다고 시작을 했는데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구월 달에 다시 시작해본 경험을 이제 내가 또 올려주겠으니 어쨌든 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분들은 아마도 효과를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나 서로가, 어, 그 신체는 다르니까, 어, 자기에게 맞는 예, 방법을 예, 찾아서 진행해 보-, 진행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음, 다음 시간에는, 음, 사십 일 동안 이제 일어난 몸의 증상들과 매일매일 빠진 그 키로수와, 아, 그리고, 어, 정체기 때 며칠 동안 이제 힘들었는지 이 경험들을 구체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